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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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클롭이 떠나고 리버풀 축구가 재미없다. 시즌 첫 10경기를 9승으로 마무리한 아르네 슬롯의 축구를 보았음에도 신기하게 축구 자체에는 흥미도가 떨어졌다는 사람들이 심심찮게 보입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일까? 스타일 변화. 축구를 보는 관점, 몰입 정도에 따라 흥미 차이는 존재하지만 적어도 위르겐 클롭의 리버풀을 보며 지루한 축구, 재미없는 축구라는 평가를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시즌 초반 이렇게 잘하는 아르네 슬롯의 리버풀을 보며 과거와 달리 재미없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일까? 첫 번째로 전개 속도, 두 번째로 공격 빈도, 세 번째로 공격 스타일, 네 번째로 압박 구조 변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네 가지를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전개 속도와 공격 스타일을 함께 얘기해 봅시다. 공격 전개 속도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모호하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료를 통해 이해하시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프를 통해 보시면 전개 속도만이 아닌 공격 스타일도 알 수 있죠. 세로축은 다이렉트 스피드, 가로축은 시퀀스당 패스 기록. 그래프를 보시기 전에 시퀀스라는 단어부터 이해하고 넘어갑시다. 시퀀스라 함은 볼을 소유하고 있는 동안에 발생하는 일련의 플레이를 의미하며 상대의 수비 행동, 경기 중단, 우리 팀의 슈팅 마무리로 인해 종료됩니다. 패스, 드리블과 같은 행동으로 이어져야만 시퀀스가 시작됩니다. 따라서 시퀀스 숫자 자체가 높다면 그만큼 볼 소유권, 공격 작업을 자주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선수가 250개의 시퀀스에 관여했다, 이는 빌드업 과정에서 꽤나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다시 돌아와서 그래프를 봅시다. 이를 통해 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게임 스타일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세밀한 패스 게임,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는 팀일수록 우측에 가까워집니다. 반대로 빠른 공격 전개 속도, 롱볼을 필두로 역습 빈도가 높은 팀일수록 위로 향하게 됩니다. 우선 패스 기반의 팀들을 찾아보시죠. 맨시티, 브라이튼, 아스날, 첼시, 토트넘, 리버풀까지 시퀀스당 패스로 보면 맨시티는 5.58회, 브라이튼은 4.89회, 그 외에는 4.48회에서 4.17회까지 몇몇 감독들의 색채가 그대로 보이죠. 하지만 이는 플레이 스타일과 무관하게 볼 점유율이 높은 팀의 경우 시퀀스당 패스 기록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더 세밀하게 빌드업을 통한 공격 작업, 10회 이상의 패스를 기록한 공격 시퀀스 두 가지 수치를 비교해보죠. 빌드업을 통한 공격 작업부터 보시면 1위는 맨시티의 294회, 아스날은 212회, 브라이튼 168회, 리버풀은 148회, 맨유는 99회. 확연히 감독의 철학이 드러납니다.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아스날의 아르테타, 브라이튼의 데제르비, 패스를 통해 볼을 전진시키는 빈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리버풀은 빌드업을 통한 공격은 148회, 포체티노의 첼시 140회와 흡사한 기록을 보입니다. 클롭과 포체티노의 공통점이 여기서도 보이죠. 다이렉트 어택, 역압박을 중요시 여기며 숏패스, 많은 패스를 통한 볼 전진 빈도는 비교적 낮다. 더 세밀하게 10회 이상의 패스를 기록한 공격 시퀀스로 넘어가 보면 1위 맨시티는 916회, 2위 브라이튼은 722회, 3위 리버풀은 669회, 맨유는 404회. 팀의 체급을 감안했을 때 브라이튼이 얼마나 패스를 중요시 여기며 빌드업 플레이를 통한 마무리 작업에 집중했는지 알 수 있죠. 이 외에도 시퀀스당 평균 시간 1위 맨시티 16.33초, 2위 브라이튼 13.44초, 리버풀은 11.42초, 맨유는 10초.
상대의 수비 행위로 시퀀스가 끝이 났든 슈팅, 공격 마무리를 통해 시퀀스가 끝이 났든 리버풀은 11.42초, 비교적 시퀀스당 평균 시간이 짧은 편에 속합니다. 이는 지난 시즌 90분당 평균 슈팅 1위가 리버풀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위르겐 클롭이 추구하는 공격 전개는 최대한 빠르게 상대 수비 진영에 볼을 투입하고 이를 마무리, 슈팅까지 기록하는 것을 선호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반대로 다이렉트 공격, 역습 빈도가 높은 팀들을 찾아봅시다. 다이렉트 공격 수치로 보시면 1위는 맨유 101회, 2위는 리버풀 99회, 3위 첼시 89회, 맨시티 브라이튼은 하위권에 속하며 50회와 46회, 리버풀이 99회로 2위를 기록한 것과 다르게 많은 패스를 가져가는 맨시티, 브라이튼의 경우 다이렉트성 공격 빈도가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이렉트 어택 속도까지 보시죠. 다이렉트 어택 속도라 함은 시퀀스에서 상대 골문을 향해 1초당 몇 미터를 전진했는지 말해주는 수치입니다. 1위 웨스트햄 1.98m, 6위 리버풀 1.95m, 7위 맨유 1.89m, 브라이튼 맨시티는 1.56m, 1.38m. 여기서 고템포와 저템포를 나누는 것입니다. 리버풀은 상위권 팀 중에서도 가장 높은 6위에 해당됩니다. 1.95m. 반면에 브라이튼, 맨시티의 경우 1.56, 1.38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브라이튼, 맨시티의 경우 볼을 점유하며 짧은 패스를 통해 전진하는 빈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리버풀은 상대적으로 짧은 패스보다 롱볼, 선수 개인의 볼 운반을 통해 빠르게 직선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렇게 상세한 데이터를 보시면 위르겐 클롭의 리버풀은 다이렉트 어택, 고템포 축구, 많은 공격 기회, 많은 슈팅 찬스, 간략히 정리하면 이렇게 두 가지 특징이 돋보였다 말할 수 있습니다. 리그 상위권에 해당되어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는 동시에 많은 공격 찬스, 빠른 공격 전환, 11초 안팎으로 마무리되는 시퀀스, 슈팅을 하든 볼을 빼앗기든 상대와 주고받는 템포 자체가 높은 유형의 팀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리버풀 팬이 아닌 타팀 팬들이 보더라도 리버풀의 축구는 빠르고 직선적이며 화끈하다는 느낌을 받아 재미있다는 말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 반대로 아르네 슬롯의 리버풀을 봅시다. 리그 7경기밖에 지나지 않아 표본은 적지만 대략적인 스타일을 알 수 있습니다. 곧바로 전과 동일한 그래프로 보시죠. 리버풀은 더 이상 다이렉트 어택 스피드 측면에서 리그 상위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1.6에서 1.65 안팎으로 되려 하위권에 해당됩니다. 이는 지난해 클롭의 리버풀이 기록한 1.95와 비교해 0.3에서 0.35m가량 감소한 수치죠. 아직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팀들을 만난 게 아니지만 적어도 시즌 초반 리버풀 경기를 보면 몇몇 팬분들이 지루함을 느낀 이유는 다이렉트 스피드, 볼 전진 속도 자체가 지난 시즌과 비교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될 겁니다. 그리고 시퀀스당 평균 패스 기록은 확연히 올라갔습니다. 4.5 안팎의 기록으로 전체 3위. 지난해 클롭의 리버풀은 4.17 안팎으로 6위에 해당됐었죠. 아직 완전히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 지금의 그래프만 봐도 직관적으로 리버풀의 스타일이 어떻게 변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정리해보면 다이렉트 어택의 속도 감소, 시퀀스당 평균 패스 증가, 이를 간략하게 말하면 점유율 기반의 축구로 볼을 조금 더 오래 소유하고 이 과정에서 패스 비율이 조금 더 올라간 클롭 플러스 알파의 축구를 하고 있다 봐도 무방합니다. 전반기가 마감되는 시점에서 약 19경기 안팎의 경기를 소화하면 그때 더 뚜렷한 수치가 나오겠죠. 다음으로 공격 빈도. 앞서 설명한 내용에서 보셨다시피 공격 시퀀스 수치를 보면 얼마나 많이 볼을 점유하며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는지 알 수 있는데, 제가 이와 관련된 데이터를 찾지 못하게 되어 훨씬 더 직관적인 공격 기록을 통해 설명해보려 합니다. SCA. 이는 득점을 위한 슛으로 이어지는 마지막 두 가지 행동을 추적하는 데이터 지표입니다. 비록 그동안 많이 사용했던 지표이긴 하지만 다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 요약하면 팀의 SCA 수치가 높다, 슈팅을 다양하게 많이 만들어낸다, 선수의 SCA 수치가 높다, 공격 전개에서 높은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 우리는 지금 리버풀 팀 SCA를 비교할 것입니다. 지난 시즌 리버풀은 36.53회로 전체 1위. 이는 슈팅으로 이어진 마지막 두 가지 행동을 추적하는 지표로 SCA는 당연히 슈팅과도 비례할 수밖에 없겠죠. 90분당 슈팅으로 바로 보시면 20.55회. 지난해 리버풀은 유일하게 90분당 20회가 넘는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시퀀스당 평균 11초 안팎의 기록을 보인 것과 90분당 20회가 넘는 슈팅을 기록한 것도 연관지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빠른 공격 전개, 빠른 마무리. 이제 24-25 시즌 현재 리버풀을 봅시다. 90분당 SCA를 보면 1위 맨시티 35.43회, 리버풀은 5위 28.14회. 아직 7경기밖에 치르지 않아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수치는 아니지만 확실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번 시즌과 같이 비교해보죠. 리버풀은 36.53회에서 28.14회로 급격한 감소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슈팅을 만들어내는 수치도 감소, 자연스럽게 슈팅도 감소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번 시즌 1위는 맨시티의 19.14회, 리버풀은 15.14회로 7위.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20.55회에서 15.14회. 슈팅을 많이 한다고 꼭 좋은 것은 아니며 이는 슈팅 퀄리티를 입증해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공격 빈도로만 봤을 때 리버풀의 슈팅 마무리 횟수는 5회가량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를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반대로 유효 슈팅 비율은 33.7%에서 39.6%, 선수들의 슈팅 정확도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다양한 기록들을 볼 수 있지만 오늘 활용한 SCA를 통해 평가한다면 슈팅 메이킹, 슈팅 마무리가 많이 감소했다. 평균 5회가량 슈팅이 감소하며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지난 시즌이 더 흥미로울 수 있다. 마지막으로 압박 구조 변화. 어쩌면 공격보다도 압박 구조 변화를 통한 역동성 변화를 가장 크게 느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 보기 위해 첫 번째로 PPDA, 팀의 압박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이는 상대팀이 패스를 시도할 때 팀이 압박하여 태클, 인터셉트, 클리어링과 같은 수비 동작을 하기 전까지 상대가 몇 번의 패스를 했는지 말해주는 지표입니다. 보다 쉽게 정리하면 PPDA가 낮다, 상대가 수비 진영에서 패스를 많이 못한다, 우리 팀의 압박 강도가 높다. PPDA가 높다, 상대가 수비 진영에서 패스를 많이 한다, 우리 팀의 압박 강도가 약하다. 지난해 리버풀의 PPDA 값은 8.9, 이번 시즌 리버풀의 PPDA 값은 10.4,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전체 4위에 해당합니다. 토트넘 8, 아스날 8.9, 브라이튼 9.4, 4위 리버풀 10.4. 우리가 체감하더라도 위르겐 클롭이 이끌던 리버풀의 전방 압박 강도가 더 높았죠. 압박 라인이 높은 것과 별개로 강도 또한 리그 전체에서 가장 높았던 팀 중 하나여서 이 수치의 변화가 여러분들에게도 조금은 지루하게끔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택 서드에서의 태클, PPDA와 연관될 수밖에 없습니다. 높은 위치에서의 수비적인 행동과 압박 강도는 비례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지난 시즌 90분당 기록을 보시면 1위 토트넘 3.29회, 2위 크리스탈 팰리스 3회, 3위 리버풀 2.97회. 당연히 리버풀의 attack third 태클 기록은 높습니다. 90분당 약 3회. 공격수, 미드필더, 풀백 따질 것도 없이 높은 지점에서 볼을 탈취하기 위한 행동을 자주 보여주었죠. 이번 시즌 기록을 봅시다. 1위 본머스 4.14회, 아스날 3.86회, 맨시티 3회, 리버풀은 2.43회, 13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이라서 해당 기록은 점차 지난 시즌엔 2.97회에 근접할 수 있겠지만 분명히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 기록만으로도 역압박에서의 적극성이 떨어졌다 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high turnover 기록을 보시면 이는 상대 진영 40m 안에서 볼을 되찾는 행위를 말합니다. 위르겐 클롭을 상징하는 기록이라 볼 수 있죠. 일반적인 압박이 아닌 찬스로 이어지는 역압박에 대한 결과값이나 다름없습니다. 21-22 시즌 기록으로 먼저 보시면 리버풀은 high turnover 기록에서 443회를 기록, 경기당 11.65회로 전체 1위에 위치합니다. 이를 통해 71번의 슈팅을 만들어냈고 7번의 득점을 기록했죠. 리버풀을 상징하는 기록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8.7회로 리그 7위, 당장 21-22 시즌만이 아니라 지난 시즌과 비교하더라도 1.6회가량 감소했습니다. 이는 리그 7위에 해당되는 기록으로 얼마나 리버풀이 높은 지점에서 볼을 탈취하는 비율이 낮아졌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를 통해 리버풀의 역압박 능력이 떨어졌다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러한 빈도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아르네 슬롯은 클롭의 압박 시스템과 다르게 선수들의 적극성을 컨트롤하고 있으며 이는 시즌 전체를 두고 봤을 때 체력 관리하며 오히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공간 노출도 적을 수 있고요. 그렇지만 재미만 두고 본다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결론 첫 번째, 90분당 슈팅 5회 감소, 공격 빈도 자체가 줄어들었다. 두 번째, 고템포의 다이렉트 플레이를 변화시키고 있는 과정이다. 세 번째, 역압박 강도를 조절하며 시즌 전체를 바라보고 있다. 네 번째, 클롭 플러스 알파, 극단적인 빌드업 축구로 변모하는 게 아닌 두 가지 성향을 모두 병행할 수 있는 구조로 변화하고 있다. 대략적인 스탯을 통해 스타일 변화를 알 수 있었을 겁니다. 만약 지금의 변화 과정에서 결과값도 좋지 않았더라면 의구심이 있었겠지만 현재까지 어떤 의도로 운영하며 어떻게 변화하고 싶어하는지 결과와 함께 보여주고 있다 보니 저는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리버풀 인스타를 만들었습니다. 간단한 소식에서부터 향후 리버풀 팬들 간의 만남까지 진행해볼 예정이니 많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